안녕하세요. 오늘은 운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룩소르 퍼스트 비즈타워 천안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업지 위치는 충청남도 서북구 차암동 13번지입니다. 2산단에 위치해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1208제곱미터, 평수는 3087.95평입니다. 지산 제조용 공장, 지하 1층 46개 호실, 관리실이 1개 호실, 방제실이 1개 호실, 124호는 청년 창업 지원 시설로 층고는 5.8m 되겠습니다. 지상 1층 50개 호실, 층고는 5.7m, 근린생활 층고는 3m 되겠습니다. 지상 2층에서 6층 각 64개 호실로 층고는 5.7m, 지하 1층에서 지상 6층까지 총 370개 호실이 되겠습니다. 또한 섹션 7층에서 8층 각 64개 호실로 총 128개 호실이 되겠습니다. 7층 층고는 4.4m, 8층 층고는 4.8m 되겠습니다. 지상 기숙사, 지상 9층에서 12층 각 82개 호실, 328개 호실 되겠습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6층 드라이브인 제조형 도면을 보시면 호실 앞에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각 호실은 10평대로 소형 평수부터 중형, 대형 평수까지 가능한 룩소르 지식산업센터입니다. 7층에서 8층은 오피스형으로 드라이브인과 함께 사무실을 분리해 사용하시는 업체에서는 저희 운좋은 공인중개사로 연락주세요. 9층에서 12층 기숙사는 풀옵션입니다. 매수 문의는 운좋은 부동산으로 010-2323-8491로 전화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